누구나 쉽게 채비 충전소 이렇게 이용하세요. 먼저 영상 시청 전 채비 앱에 회원가입해두셨죠? 가장 쉽고 빠른 충전, 채비의 PnC 서비스인 바로 채비를 이용해보세요. 번거로운 절차 없이 차량의 커넥터를 연결만 하면 인증, 충전, 결제를 원스톱으로 진행할 수 있어요. 충전기 화면과 채비 앱을 통해 실시간으로 내 차량의 충전 현황을 확인해보세요. 충전이 완료되면 커넥터는 무리하게 잡아당기지 않고 버튼을 눌러 분리하고 보관함에 안전하게 거치해주세요. 딱 3단계면 충분한 채비 충전소. 남들보다 더 똑똑하게 이용하고 싶다면 경로상 충전소 찾기, 크레딧 선물하기, 선점하기 등 충전 라이프가 더 편리해지는 기능들도 사용해보세요. 기본은 간단하게, 사용은 더 똑똑하게. 충전 이상의 경험. 채비.